치매 예방을 위한 두뇌 운동 기억력 유지 및 두뇌 건강 팁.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주제, 치매 예방을 위한 두뇌 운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치매는 노화와 함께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미리 예방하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억력을 유지하고 두뇌 건강을 지키는 다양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 치매란 무엇인가? 1. 치매의 정의. 치매는 단순한 기억력 감퇴가 아니라 사고력, 판단력, 언어 능력, 공간 지각 능력 등이 전반적으로 저하되는 질환입니다. 대표적인 치매 유형으로는 알츠하이머병과 혈관성 치매가 있습니다. 이 치매의 주요 증상. 기억력 감퇴, 최근의 일을 기억하지 못함. 판단력 저하, 일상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어려움. 언어 능력 저하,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거나 문장을 이해하기 어려움. 공간 인식 문제, 길을 잃거나 물건을 잘못 놓는 경우 증가. 성격 및 감정 변화, 우울증, 무관심, 불안, 공격적인 행동 등. 2. 두뇌 운동이 중요한 이유. 두뇌도 근육과 같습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기능이 저하되지만 꾸준히 훈련하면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두뇌를 꾸준히 자극하는 활동은 치매 발병 위험을 낮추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치매 예방을 위한 효과적인 두뇌 운동. 1. 독서 및 글쓰기. 책을 읽고 내용을 요약하거나 감상을 적어보세요. 일기를 쓰거나 편지를 써보세요. 새로운 단어를 배우고 활용해보세요. 2. 퍼즐 및 게임. 스도쿠, 크로스워드 퍼즐, 체스, 바둑 같은 전략 게임은 사고력을 자극합니다. 카드 게임이나 보드 게임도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모바일 앱을 활용한 두뇌 트레이닝 게임도 추천됩니다. 3. 새로운 기술 배우기. 악기 연주, 피아노, 기타 등 새로운 악기를 배우면 뇌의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외국어 학습, 새로운 언어를 배우면 기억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요리 배우기, 새로운 레시피를 익히는 과정도 두뇌 자극에 효과적입니다. 4. 손을 많이 사용하는 활동. 뜨개질, 그림 그리기, 공예 등 손을 많이 사용하는 활동은 뇌를 자극합니다. 정원을 가꾸거나 DIY 작업을 하는 것도 두뇌 건강에 좋습니다. 5. 계산 연습 및 숫자 게임. 간단한 암산을 생활 속에서 연습해보세요. 쇼핑할 때 물건 가격을 암산으로 계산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숫자 기억력 게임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4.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한 두뇌 건강 유지. 1. 규칙적인 운동. 걷기, 조깅, 수영, 요가 등 유산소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두뇌 건강을 돕습니다. 근력 운동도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2. 건강한 식습관. 지중해식 식단, 생선, 올리브오일, 견과류, 채소 중심을 유지하세요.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항산화 효과가 있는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세요. 설탕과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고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3. 충분한 수면. 하루 78시간의 숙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세요. 4. 스트레스 관리. 명상, 호흡법, 요가 등을 활용하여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긍정적인 생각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5. 사회적 활동 유지. 친구 및 가족과 자주 대화하고 교류하세요. 동호회나 봉사활동에 참여하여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세요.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도 뇌를 자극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5. 치매 예방을 위한 하루 루틴 예시. 아침. 신문을 읽고 기사 요약하기. 가벼운 스트레칭과 산책. 영양가 있는 아침 식사. 오후. 퍼즐 게임이나 독서. 새로운 요리법 도전하기. 친구와 전화통화 또는 모임 참석. 저녁. 간단한 운동, 요가, 걷기 등. 일기 쓰기 또는 하루 동안 배운 것 정리하기. 편안한 음악을 들으며 수면 준비. 6. 결론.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두뇌 운동뿐만 아니라 생활 습관 개선도 필수적입니다. 독서, 퍼즐, 게임 등을 통해 두뇌를 꾸준히 자극하세요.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사회적 활동을 지속하세요. 하루하루 작은 변화를 통해 기억력을 유지하고 두뇌 건강을 지켜나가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두뇌로 활기찬 삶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